이런 선택지를 하시는 게 저는 한 구십 점에서 백 점이 될 수 있는 갈아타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구독자 사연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위례 신도시에 거주 중인 대기업 맞벌이 가장입니다. 얼마 전 위례 아파트를 매도 계약을 했습니다. 십사억 구천에. 그 자산은 담보대출이 없고 마이너스 통장이 일억이 있습니다. 매도 목적은 상급지 갈아타기입니다. 헬리오시티 삼십삼 평을 십칠억 정도의 매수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 담보대출은 삼억 정도, 무리를 한다라고 하면은 최대 오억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노부모님이 계셔가지고 거주하고 투자를 함께할 지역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라고 사연을 주셨는데요. 일단 어려운 시기에 주택을 잘 매도를 하고 상위급지로 갈아타려는 목적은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정리를 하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가격대로 보면은 위례가 지금 거의 한 십오억 정도의 매도를 한 거고, 헬리오를 한 십칠억짜리를 이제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갈아타기로 제가 굳이 뭐 점수를 매긴다라고 하면은 한 육십 점 정도 되는 의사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헬리오시티보다는 급지를 좀 더 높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두 번째, 위례에서 헬리오시티보다는 잠실권으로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잠실이 급지상 좀 더 상위 급지이고 토지거래 허가 특성도 있다 보니까 가격이 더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특정 단지 같은 경우 보면은 한 십구억에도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갈아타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한 팔십 점 정도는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 노부모님이 계셔서 거주하고 투자를 함께 해야 되다 보니까 이 선택지는 좀 어려우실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거주하고 투자를 분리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잠실이 아니라 더 상위급지도 갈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런 선택지를 하시는 게 저는 한 구십 점에서 한 백 점이 될 수 있는 갈아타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선택지를 하신다라고 하면 지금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잠실로 이렇게 갈아탄 다음에 추가적으로 자본을 좀 만들어서 이런 소액 투자를 하나 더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자산이 지금 어때 십오억 정도 있으신 건데 잠실로 가게 되면은 이십억 정도 되는 자산으로 가는 겁니다. 물론 이제 최근에 하락을 많이 했으니까 이십칠억도 갔던 지역인데, 이거보다는 갈아타기를 할 적에는 자산이 한 두 배 이상은 불어나야 효과적인 갈아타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선택지로 가신 다음에 그 이후에 소액 투자를 하나 더 해가지고 자산을 좀 더 불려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뭐 가격이 많이 조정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번 타이밍을 잘 매수 타이밍으로 잡아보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의견 한번 드려보죠. 정비구역 지정에 십오억 이상 아파트 대출 규제까지 풀리니까 자취 감추는 은마 아파트 급매물입니다. 즉 가장 큰 게 요거죠. 십오억 이상 아파트 대출 규제가 풀어줍니다. 내년부터. 그렇다 보니까 한 이십억 내외의 아파트는 아주 큰 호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구독자 사연도 여기에 해당을 해서 뭐 이런 지역으로 갈아타려고 하시는 거고요. 근데 헬리오보다는 잠실로 가자. 급지도 더 상위 급지이고 가격 폭이 더 많이 최근에 빠졌다. 어떻게 보면 이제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일주일 사이에 이십억 이하 급매물 위주로 서너 개가 매매가 됐다. 대출까지 확대되며 상급지 이동 수요가 일부 몰릴 것이다 라는 기사입니다. 지난주 은마아파트 전용 칠십육 제곱미터 중 이십억 원 이하에 나와 있는 급매물들이 서너 개 팔리고 거래 신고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다. 정비구역 지정과 더불어 최근 정부가 십오억 초과 아파트에도 주택담보대출을 허용했기 때문입니다. 요 보도자료를 보면은 제십일 차 비상경제민생회의 후속조치 계획인데요. 첫 번째가 요겁니다. 청약 당첨자 기존 주택 처분 기한 연장을 기존 육 개월에서 이 년으로 연장을 했고요. 중도금 대출도 구억에서 십이억 원 이하까지 주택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발표를 앞두고 있죠. 규제지역 추가 해제를 검토 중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대출 규제도 오십 퍼센트까지 엘티브이를 완화를 해주고요. 그리고 요게 핵심이죠. 무주택자, 엘주택자 대상 십오억 초과 아파트 주담대를 허용해주고요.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를 적용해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것 때문에 한 이십억 원 내외 지금 박스권에 있는 아파트들은 호재로 작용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는 것이겠고요. 그래서 생각하신 데가 지금 위례를 매도하고 요렇게 헬리오시티로 가는 건데, 저는 이거보다는 요 잠실로 가시는 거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잠실로 간 다음에 또 다시 한번 소액 투자를 한번 해보시는 게 자산을 좀 더 효과적으로 불릴 수 있는 선택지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헬리오시티를 한번 보면은 가격대가 이렇게 한 십칠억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급매물들을 지금 잡으려고 하시는 것 같고요. 근데 과거에 이제 거래 가격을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에 한 이십삼억 팔천 정도의 거래가 됐던 게 지금 십칠억 팔천까지 내려온 겁니다. 요 하락폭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가격이 뭐 많이 하락을 한 건 맞는데 제가 말씀드린 잠실 일대가 가격 하락폭이 더 큽니다. 잠실을 보면은 지금 한 십구억대 정도의 급매물이 나오고 있고요. 최근에 동향을 좀 살펴보니 이런 급매물들이 빠르게 좀 소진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십구억대 매물들이 급매물이 소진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 십구억대 매물들이 이제 곧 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종전가의 최고가를 보면 이십칠억이었는데 지금 뭐 십구억에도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저층 같은 경우에 이십칠억에서 십구억까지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사실 이쪽 지역이 헬리오시티보다는 더 우선해서 갈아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거예요. 향후에 재반등을 한다라고 하면은 전 고점을 좀 더 빠르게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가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로 묶여 있기 때문에 매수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한정이 되어 있는데요. 뭐 그런 규제라던가, 그리고 이제 십오억 대출 규제가 또 풀렸죠. 그렇다 보니까 이십억 내외 주택들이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대표적인 지역 중에 하나다라는 겁니다.